안녕하세요. 오늘도 홍여사TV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해요. 가을비가 계속 내리니까 텃밭에 심은 김장 배추들이 무름병이 와서 배추 농사 망쳤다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요. 오늘은 락스를 이용한 배추 무름병 예방치료에 대하여 말씀드릴게요. 잔소리 말고 결론만 이야기하라는 분들을 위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배추 무름병은 세균성 병원균이 원인입니다. 무름병 병원균은 땅속에서 살고 있다가 흙과 접촉하는 부분의 식물체 상처나 수공, 기공 등으로 침입합니다. 예방치료하려면 물과 락스를 0.3% 용액으로 희석해서 물조리개로 땅에 흠뻑 스며들도록 관주하세요. 지금부터는 배추 무름병 등 세균성 병에 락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어떤 채널에서는 배추 무름병약 등 작물 보호제를 인터넷 주문으로 쉽게 구할 수 있다고 올렸던데요. 인터넷에서는 작물 보호제를 절대로 못 구합니다. 유독성 물질로 유통 판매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으로는 친환경으로 포장된 천연의 물질로 만든 것들만 판매하고 구입할 수 있어요. 좀 비싸고 반복적으로 자주 사용해야 하고 효과도 적죠. 하지만 집안에서 식물을 키울 때는 건강을 생각해서 그런 것들을 구입해서 사용해야 하죠. 값싸고 구하기 쉬운 락스를 사용해보세요. 락스의 주 성분은 차아염소산 나트륨이에요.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물에 희석될 때 생성되는 차아염소산의 강력한 산화작용으로 미생물을 사멸시키는데요. 우리가 락스를 세균성 병 예방치료에 사용하는 것은 이 차아염소산 나트륨이 세균의 단백질과 효소를 산화시켜 사멸하는 작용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과산화수소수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과산화수소수는 수산화 라디칼과 같은 강력한 활성산소종을 생성하는데요. 이 활성산소종들은 매우 반응성이 높고 강력한 산화제 역할을 해서 세균을 사멸시켜요. 사용 후 락스는 물과 소금으로 분해되고 과산화수소수는 물과 산소로 분해되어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립니다. 사용 후에 인체에 해로운 잔유물이 거의 남지 않아요. 그래서 친환경적으로 농약을 대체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요, 저도 가끔 락스와 과산화수소수를 혼합하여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 혼합하여 사용하지 말라고 하네요. 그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배추 무름병을 일으키는 원인은 세균의 번식이에요. 무름병은 세균성 병이고 락스가 세균에 직접 접촉을 해야 침투를 하고 단백질 등을 분해시켜서 사멸합니다.
잠깐만요. 락스 사용을 단순하게 요점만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요. 락스는 집안에서 키우는 화분에도 사용하고 토마토 등 텃밭 작물에 발생하는 청고병과 풋마름병, 고추탄저병, 참외, 오이 등 박과식물 흰가루병과 노균병 등등에 다양하게 사용해요. 그래서 텃밭 농부님들이 계속 사용하는 시대에 도움이 되시라고 자세히 말씀드리니까 텃밭 농사를 계속 하시려면 꼭 한번 보세요. 물과 락스의 희석 비율은 0.3% 용액으로 희석하세요. 물 1리터에 3ml, 2리터 생수병에는 6ml를 넣으면 희석 비율은 0.3%이고 희석 배수는 333.3배입니다. 그런데요, 락스에는 염소의 농도가 보통 5% 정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0.3%의 용액으로 만들면 실제로 염소 농도는 0.015%밖에 안 돼요. 염소가스 발생에 위험해서 안 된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정도의 비율이면 거의 안전해요. 희석 비율은 0.3%이고 세균의 몸에 직접 접촉하게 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배추무름병 세균이 어디에 있을까요? 배추 잎에? 줄기에? 아니에요. 땅속에서 삽니다. 토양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지만 최대 10cm 깊이까지 들어가서 산다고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은 배추의 지상부가 흙과 만나는 토양 윗부분에서 서식해요. 세균이 배추 속으로 침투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인데요. 해충의 상처와 농작업을 할 때나 강풍에 의한 부러진 상처가 가장 쉬운 침투로예요. 그런데 식물이 물을 배출하는 수공이나 기공으로도 침투를 하니까 토양의 수분 조건만 맞으면 언제든지 무름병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무름병 발생 조건이 과습이에요. 세균은 물속에서 꼬리로 헤엄치고 이동하며 번식을 하는데요. 가물어서 물이 없으면 번식을 하지 못하죠. 배추밭에 물 빠짐만 좋게 해도 무름병은 발생하지 않아요. 그런데 금년 가을에는 한 달 이상 하루 이틀 건너 비가 내려 항상 흙이 축축하게 젖어 있으니까 다들 무름병이 창궐하여 아우성입니다. 락스 희석액을 주는 방법은 토양에 직접 흠뻑 뿌려줍니다. 분무기를 사용하여 살포하면 땅속까지 잘 안 들어가니까 물조리개를 사용하여 관주하세요. 관주하기 전에 흙에 잘 스며들도록 배추밭에 비닐 멀칭을 걷어주세요. 그리고 배추 포기 위에서 잎속으로도 뿌리고 뿌리 주변뿐만 아니라 밭을 전체에 빠짐없이 충분하게 스며들도록 뿌려줍니다. 물빠짐이 잘 되는 밭은 비닐 멀칭을 벗겨준 것만으로도 흙 속의 수분이 잘 증발하니까 무름병 예방에 꽤 효과가 있어요. 희석 농도가 높을 경우 잎 조직이 손상되어 다음과 같은 약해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잎의 가장자리나 끝부분이 하얗게 변색되거나 갈변하여 마르는 엽소 현상이나 어린 조직이나 생장점에 세포가 괴사하여 정상적인 성장을 방해받을 수 있어요. 과산화수소는 강력한 산화제예요. 농도가 진하게 사용하거나 너무 자주 사용할 경우 식물 세포의 세포막과 단백질을 과도하게 산화시키고 손상시켜 기능을 잃게 만든다고 하네요. 무엇이든지 고농도로 사용하면 마찬가지겠지요. 과산화수소수와 락스를 혼합하는 것은 엄격히 금지하네요. 락스차 염소산 나트륨과 과산화수소수를 혼합하면 매우 빠르고 격렬하게 반응하여 위험할 수 있다는데요. 유독가스도 발생하고 산소가 발생하며 발열 반응이 나타나서 폭발할 수 있다고 해요. 텃밭에서 폭발할 위험이 있을 정도로 많이 사용하지는 않겠지만 혼합하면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홍여사TV 채널에서는 텃밭 농부님들이 한번 보면 평생을 응용하여 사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공부해서 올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장배추 심으러 나왔어요.